파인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파인텍의 국내 유일한 기술력이 세계 유일한 기술력으로 부각이 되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되는데요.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과 직접적인 수혜가 이루어지면서 최저점을 찍었던 이 700원 선부터 무려 1,500원 100% 이상 상승을 했는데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2배에서 3배가량 수익을 볼 수 있는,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껏 파인텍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질 않았기 때문에 주가 또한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을 보였었어요. 하지만 현재 시점 보게 되면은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게 큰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대시세가 나오기 전 개미털기를 크게 진행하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내용에 대한 노출이 되게 되었을 때 그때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파인텍의 주가는 상장한 이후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주가가 굉장히 낮은 가격을 유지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저점을 찍고 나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은 1차적으로 이전에 상승을 했던, 유지를 했던 이 구간까지는 기본으로 가는 거고요. 이 이상으로 세계적인 기술력이 부각이 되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오면서 사상 최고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은 최저점을 찍고 나서 상승을 가파르게 했었죠. 그리고 과열이 걸렸었고요. 그 뒤로 물량 소화가 한 차례 이루어진 뒤 바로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크게 했었습니다. 상한가를 말아 올리고 나서 갭상승이 떴지만 재차 하락을 했고요. 다시 주가 추세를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로 바꿔놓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자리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그리고 왜 중요한 부분인지 차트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집중을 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는 거고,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단 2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밑에 버튼 두 개만 눌러주시면 되죠. 우선은 중요한 내용만 보게 되면요. 파인텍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었죠. 엔비디아 양자컴 개발 착수와 트럼프 중국 디스플레이 규제 검토 소식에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밑에 내용을 보게 되면 엔비디아가 구상 중인 컴퓨터 개발에 국내에서 유일하게 SDT가 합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SDT에 투자를 한 파인텍의 주목을 받고 있고요. 이러한 파인텍은 세계 최초로 공용 본딩 장비를 개발하면서 납품까지 하였고 센서 제품으로 첫 전장 시장에 진입을 성공을 했습니다. 파인텍의 투자 소식과 그리고 기술력이 부각이 되는 이 시점 첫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연속적인 호재가 여기에서 이어집니다. 엔비디아 CEO 젠슨 황과 메타 CEO 저커버그가 안 좋은 내용을 밝히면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급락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었는데 다시 한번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1년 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이러한 움직임을 똑같이 보였었고요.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는데 현재의 위치와 그리고 흐름이 똑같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호재가 안 나올 수가 없겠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양자컴 시대의 목전에 있다고 내용을 발표하면서 미국에서 관련주들이 폭등을 했고 우리나라에도 많은 수혜를 받았죠. 그 중에서 파인텍이 기술력에 대한 부각이 나오질 않았다 보니까 관련된 수혜로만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에 이어서 미국 시장에서 가장 크게 상승을 하는 이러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파인텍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직접 수혜를 받기 때문에 주가가 폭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내용들이 나왔어요. 이 내용이 나오기 전에, 부각이 되기 전에 아직 이슈가 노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지면서 물량 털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 이 또한 일전에 초전도체 흐름하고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을 때 현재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호재가 터지기 때문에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떤 호재가 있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쉽게 볼 수 있도록 자료를 만들어 왔고요. 내용까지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현재 자리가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자리다라는 거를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제 이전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고 중요한 포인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고 중요한 포인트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214님이 보내주셨고요. 동의를 구하고 말씀을 드려요. 자세히 보게 되면요, 제 영상을 보시고 새벽에 보내주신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무료방 입장 부탁드립니다. 비상장 주식 대박 난다고 해서 5천을 잃었습니다. 이혼하고 복구해보려고 열심히 모아서 1,000만원 정도 모아두었습니다. 정말 고민 많았고 잠도 못 잘 정도로 극심한 고통에 죽을 것 같습니다. 차분남이 영상 보고 신뢰가 가서 요청드립니다. 안심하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보 주시는 대로 잘 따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신뢰가 간다는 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드실 텐데 복구하는 방법 포트를 짜서 제안을 드릴 거예요. 결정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무료방에서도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리니까 무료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무료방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문자를 통해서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위에 보시는 번호, 이 번호로 남겨주셔도 정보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사연 있으신 분들 사연 보내주시면은 꼼꼼하게 읽고 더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사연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려요. 이어서 차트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요. 차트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파인텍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이전에 최저점을 찍었던 이 라인이 있습니다. 바닥선을 쭉 이어서 보게 되면요, 현재 위치에서 바닥을 찍으면서 매집이 크게 되는 이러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죠. 일전에 이 자리를 찍고 나서 장대 양봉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재차 하락을 했죠. 자리를 유지하면서 다시 상승이 나온 걸 볼 수가 있는데 호재가 연결되어서 터지지 않고 주가에 방어를 하지 않다 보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죠. 매집할 수 있는 이 매집 포인트에서 많은 매집이 되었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호재가 연속적으로 터지기 때문에, 또는 대형 호재가 이번에 부각이 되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급락이 한 차례 나왔었어요. 근데 제가 전혀 걱정하실 게 아니다, 이 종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전에 저항을 지속적으로 맞았던 이 라인에서 주가를 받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최고점을 찍은 뒤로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왔지만 주가 추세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계단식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호재가 임박한 상황이고요. 현재 자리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잘 잡으셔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러한 자리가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상승이 어떻게 나올 것인지 이 부분까지 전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개를 할 거고요. 이 정보방 입장 방법 단 2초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문자를 통해서 파인텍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시는 번호 010-3936-6346 번호로 파인텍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파인텍이 이번에 최저점을 찍고 이러한 상승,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진 걸 볼 수가 있죠. 호재가 지속될 수 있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은 파악이 바로 되실 거고요. 정보방에 미리 입장을 해두셔야지 자료부터 해서 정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료방에 입장하시는 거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유지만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파인텍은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데 우리 파인텍 주주분들이 진심으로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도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그대로만 따라서 해보시면은 수익을 크게 보실 수가 있겠죠. 추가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릴 큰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이 선물은요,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장점이 있고요. 3년 연구개발 끝에 연평균 적중률이 80%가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바로 확인하셨을 텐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차분남의 추천 검색기가 있습니다. 종목수가 4종목이 떴죠. 장이 시작되고 3종목에서 5종목이 자동으로 포착이 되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 매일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시면 관리 종목, 거래 정지, 정리매매, 불성실 공시 종목은 뜨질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종목만 뜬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종목들 잠깐 보게 되면 첫 번째 종목 SCM 생명과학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4%대 시작해서 상한가 부근까지 갔기 때문에 25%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종목 대형 포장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상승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4%대 시작해서 28%대까지 갔기 때문에 24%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세 번째 종목 세명전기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7%대 시작해서 23%대까지 갔기 때문에 15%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종목 대원전선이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급등한 움직임 나오면서 6%대 시작해서 15%대까지 갔기 때문에 9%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매일 포착이 되는 이 검색기 하나만 있더라도 매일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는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검색기에서 포착되는 종목들 매수는 하실 수 있지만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무료 정보방에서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검색기 받는 방법 단 2초면 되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시는 번호, 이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바로 무료로 설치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오늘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50분에게만 설치를 해드릴 거고 50분이 넘어가게 되면은 영상을 촬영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50분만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요, 본인만의 무기가 있기 때문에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고, 누군가한테 정보를 받거나 뉴스를 보거나 종목을 찾을 필요도 없죠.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를 받으신 후에 저한테 해주셔야 되는 거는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무리 입 아프게 수익 났다고 말씀드려봤자 의미가 없죠. 직접 수익을 내시고 저한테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검색기를 통해서 내일 바로 수익을 보겠다고 하시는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제 이름 차분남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